기타요?
여러분의 댓글을 재구성해서 만든 영상.
기타 좀 조금 칠 수 있어요. 아, 인터뷰는 좀. 아, 문화상품권이요? 아, 해야죠. 음, <laughs> 좋아 보이는데요? 어, 기타는 친구가 치는 게 멋있어 보여서 어, 저도 치게 되었습니다. 학원에서 배우니까 처음에, 아, 여기 보고. 학원에서 배우니까 처음에 그, 너에게 난 나에게 넌? 그거 하는데 너무 코드가 많아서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한 달 다니고 때려쳤다가 집에 그냥 기타가 있으니까 아까워서 독학을 하기 시작했는데 어, 제 취향은 치는 거 말고 뜯는 거 뭐라고 하죠? 아르페지오? 퍼커시브? 아, 네, 뭐 그런 거? 네. 그게 더 취향이어가지고 그런 곡들 위주로 그냥 독학하고 있어요. 못 맞추실 것 같은데? 아, 노래가 얼마나 많은데 그걸 맞춰요. 맞춰보세요. 오, 맞아요. 첫사랑 어떻게 하셨지?
알아, 내 맘에 조용히 문을 두드리며.
문상 주시는 거죠?